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삼의 값을 물어봤습니다. 가 조건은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고 나 조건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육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입니다. 일단 좌표 평면에 y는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인 함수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, 그 다음 y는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인 함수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현할 다항함수 에프엑스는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영 마이너스 삼을 표현을 하고, 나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로 이렇게 노란색 그래프가 지나가야 됩니다. 그렇다는 거는 함수 에프엑스는 나 조건에서 노란색 그래프는 녹색 그래프 이상이라고 했고 파란색 그래프 이하라고 했는데, 녹색 그래프랑 파란색 그래프가 일 콤마 영에서 만나기 때문에 노란색 그래프, 그러니까 함수 에프엑스는 점 영 마이너스 삼과 일 콤마 영을 지나야 한다는 얘기고, 그리고 점 일 콤마 영에서 함수 육 엑스 마이너스 육과 함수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와는 또 접해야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. 이걸 정리하면 에프엑스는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야 하고, 그리고 에프엑스에 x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영이 나와야 하니까 에프 일은 영이라고 써야 하고, 그 다음 점 일 콤마 영에서 함수 육 엑스 마이너스 육과 함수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랑 접해야 하니까 에프 프라임 일은 파란색 그래프를 미분할 거 없이 그냥 녹색 그래프의 기울기가 육이니까 에프 프라임 일을 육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증가 속도가 육 엑스 마이너스 육보다는 빠르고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보다는 느려야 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에프엑스라는 거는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면서 일 콤마 영을 동시에 지나는 그 직선은 우리가 원하는 사이에 들어가 있는 직선이 나올 수는 없기 때문에 일 차 함수는 안 되고 이 차 함수 또는 삼 차 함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차 함수인 경우와 삼 차 함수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, 에프엑스가 만약에 이 차 함수라고 생각을 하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고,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상수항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, 일 콤마 영을 지나가야 되니까 x 대신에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나와야 되고, 그러면 a 값을 계산을 해보면 이가 나옵니다. 그럼 a 대신에 이를 집어넣고 에프엑스를 완성한 다음에 에프 프라임 일은 육인 거를 대입을 해보면, 일단 미분을 하고 x 대신에 일을 대입을 해봤더니 육이 나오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세 조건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고 에프 일은 영이어야 되고 에프 프라임 일은 육이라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. 삼 차 함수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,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상수항은 마이너스 삼이고, 그 다음 x 대신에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나와야 된다 그랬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a 플러스 b는 이가 나와야 되고, b로 정리하면 b는 이 마이너스 a가 나오고, 그러면 에프엑스에다가 대입을 하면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에프 프라임 일이 육인 거를 대입을 해봐야 되니까 F'x를 이렇게 구하고 그 다음에 x 대신에 일을 대입을 한 다음에 이게 육이랑 같다는 등식을 만듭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a 값이 일이 나오게 되고, 그럼 a 대신에 일을 대입을 마지막으로 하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에프 삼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 대신에 삼을 대입을 하고 식을 정리를 하면 이십칠 플러스 구인 삼십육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삼십육인 일 번입니다.